와, 이걸 살린다고! 예, 제 콜라션! 자, 이번 경기 프로토스 대 랜덤전, 랜덤 대 프로토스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토스전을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일단 취소를 하다가 어, 드디어 랜덤이라는 종족을 만났는데, 토스가 걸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와, 진짜 하기 싫다. 토스 생각만 해도 하기 싫다.
Nope.
아, 스트레스 받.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렇게 가는 것보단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좋아서 이거는 뺄게요. 자, 일단 한 바퀴 돌았는데 여기만 파악을 못했지 나머지 구, 곳은 정찰을 했더니 상대방이 다른 게 없어. 어, 그러면 이 사람도 지금 뭔가 준비를 하고 있겠거니 우리는 생각해 주면서 어, 리버가 들어가서 견제할 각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데미지 업그레이드 눌러주면서 리버에 대한 수비, 어, 상대방에 대한 공격에 대한 방어 준비해 놓고, 우리는 이 리버로 때리면서 사백 원 모아서 멀티 진행합니다. 어디다? 아홉 시에 갑시다. 앞마당 일단 없고요. 그러면은 본진에 dragoon이 모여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셔틀이 있네요. 한방 빠세. 오우, 와우, 죽어도 쏠게요. 아, 이거 살았네? 대박 아니냐? <gasps> 대박 사건. 이걸 사네? 거의 일꾼 다 잡았죠? 근데 살아났어요, 셔틀은. 레르르. 상대방 공격하는 것만 막으면 되겠다, 이제. 쉽게 뭘 할 순 없죠. 와, 이걸 살린다고! 예, 제 콜라션! 와, 컨트롤 미쳤다리. 와, 미쳤다리! 와, 진짜 미쳤는데? 내가 봐도 미쳤는데, 지금? 리버 다 살렸어요? 어?
임태원님 후원 천팔백 원 조찬양.
아, 체제! 셔틀을 계속 때려놨기 때문에 셔틀의 체력이 없었고 상대방 캐논치를 정확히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 상대방 가볍게 승리를 가져갑니다.